십팔 강 실전모의고사 일 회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해설 강의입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삼월 이일에 십일 번 발수를 한 환자가 한동안 내원하지 않았다. 사월 이십오일에 다시 내원하여 근관치료를 이어서 받았다면 진찰료는 재진으로 산정한다. 맞습니다. 어, 상병의 치료가 종결, 그 종결되지 않아서 계속 내원하는 경우에는 내원 간격에 상관없이 재진 환자로 봅니다. 오월 육일에 저작근 장애로 내원한 환자가 물리치료를 받았다. 칠월 삼일에도 같은 이유로 내원하여 물리치료를 받았다면 진찰료는 초진으로 산정한다. 틀렸죠? 구십 일이 기준입니다. 완치 여부가 불분명하여 치료의 종결 여부가 명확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구십 일 이내에 내원 시 재진 환자로 봅니다. 만성 치주질환, 턱관절 질환 등은 치료의 완치 여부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구십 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일월 삼십일에 치주소파술을 받은 환자가 오월 삼십일에 동일 부위 치주소파술을 받았다면 진찰료는 초진으로 산정한다. 맞습니다. 이 경우에는 구십 일을 넘겼기 때문에 초진으로 산정을 합니다. 환자가 내원하기 힘든 상황일 때 환자 가족이 내원해 진료 담당 의사와 상담한 후 약제를 수령하거나 처방전을 발급받는 경우는 재진진찰료 소정점수의 오십 퍼센트를 산정한다. 맞습니다. 영유아 구강검진 시행 후 당일 진료를 받으면 진찰료의 오십 퍼센트를 산정한다. 맞습니다. 상병명과 행위가 어울리지 않는 것은 유착과 난발치 어울리죠. 매복치와 복잡 매복치 발치 어울립니다. 시멘트질의 우식, 구치 발치 어울리죠. 치수기원의 급성 근단 치주염과 응급 근관처치 어울리죠. 동의 있는 근단주위 농양 구강내 소염수술 틀렸죠. 이미 누공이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절개 및 배농, 즉 구강내 소염수술이 불가능합니다. 오 번입니다. 항생제 처방이 불가능한 상병명은 턱의 치조염 가능하고 만성 근단 치주염 가능하고요. 동의 없는 근단주위 농양 가능하고요. 가역적 치수염 불가능하죠. 치수염 상병명일 때는 항생제 처방이 불가능합니다. 치수기원의 급성 근단 치주염 가능하고요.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과잉치 확인을 위한 방사선 촬영에서 치근단 촬영은 적용 가능하지만 파노라마는 적용 불가능하다. 틀렸죠? 둘 다 가능합니다. 발치의 상병명으로 과잉치를 적용할 수 있다. 가능합니다. 치아의 강직증은 난발치의 상병명으로 적용 가능하다. 가능하죠. 민감상아질은 지각과민 처치 나의 상병명으로 적용 가능하다. 가능하죠. 근단 및 외측의 치근낭은 치근낭 적출술의 상병명으로 적용 가능하다. 가능하죠. 보철물 재부착에 적용되는 상병명은 보철물 재부착의 경우에는 티 팔십오 점 육 치과 보철물 장치의 파절 및 상실이 적용됩니다. 오십일 번을 발치하고 나서 오랫동안 기다렸는데도 십일 번이 맹출하지 않았다. 십일 번 맹출을 돕기 위해 개창술을 실시했다. 이 진료행위를 의미하는 술식은 치은판 절제술이죠. 답은 오 번입니다. 이십사 번에 농양이 생긴 것 같다는 주소로 환자가 내원했다. 내원 당일 구강 내 소염수술과 발수를 동시에 한 경우 산정 방법으로 옳은 것은 구강 내 소염수술과 근관치료를 같이 할 경우 각각 백 퍼센트를 산정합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죠. 구강 내 소염수술과 발치를 같이 할 경우에는 발치만 백 퍼센트 산정한다는 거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치아를 씹을 때 불편하다는 주소로 환자가 내원했다. 조기 접촉점이 보이는 치아 여섯 개를 교합 조정했다. 이때 교합 조정술 몇 회로 산정해야 하는가? 교합 조정술은 하루에 네 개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 번입니다. 다음 중 상대가치 점수가 가장 높은 것은 발치에 관한 것이죠. 발치는 순서대로 하면 유치발치, 전치발치, 구치발치, 난발치, 단순 매복치 발치, 복잡 매복치 발치, 완전 매복치 발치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어, 벌을 더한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 단계의 발치보다 수가가 낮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 복잡 매복치 발치입니다. 진료행위료 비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수술 후 처치 가, 치주치료 후 처치 가 비교를 했을 때 치주치료 후 처치 가가 더 수가가 비싸다. 아니죠. 치주치료 후 처치 가가 수술 후 처치 가보다 수가가 낮습니다. 치은절제술과 치은박리 소파술을 비교하면 치은박리 소파술이 수가가 더 높고요. 복잡 매복치 발치와 완전 매복치 발치를 비교했을 때 완전 매복치 발치가 수가가 더 높습니다.
치수복조와 지각과민 처치 날을 비교했을 때 지각과민 처치가 더 높고요. 치근단 촬영 삼 매와 파노라마 촬영을 비교했을 때 파노라마 촬영이 수가가 더 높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